광약길 40년은 정말 위험한 길입니다. 이 길을 가면서 보니까 모든 게다 드러나. 반대로 하나님은 모든 축복을 다시는 거예요. 네삶 속에 영적인 것을 실현시키라는 겁니다. In your life, put into 기억하세요. Remember that. 광야에서 하나님의 것을 실현시키라는 겁니다. So in the um, put into the of God. 여러분 절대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 어려운 거기서 하나님의 영적인 것을 실현시키라. Of God. 너무 답답하니까 속게 돼요. 속지 마시고 여러분 답답한 거기에서 하나님의 영적인 것을 실현시키라. Many times we get frustrated because things are hard, but don't get frustrated. In those moments, I want you to put into practice the spiritual thing 그 about. 광야에서 모든 것 중에 다 중요하지만은 진짜 성공을 해 보시게라. So everything is important in the wilderness, yes, but for the real things have success. 여러분이 어려움 오거나 무슨 오해가 오거나 갈등 오면 응답 뒤로 물러가 버리잖아요. 거기에서 여러분 언약 딱 잡아버리면 무조건 백년은 더해요. 이스라엘 민족이 가는 중에 하나님은 메추라기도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생수도 나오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이 광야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생명의 양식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뭡니까, 오늘? What else is it today? 육신의 양식도 이기한 거예요. 첫째입다 하나님이 주신 재단에 들인 것과 같은 영적으로 승리하는 광야의 식단을 말한 겁니다. Spiritually giving success and victory, similar to the, the animals given at the sacrifices. So, nothing else but this. It is the bread, the food that gives spiritual victory. Why? Because your fields that you go to are the fields where you're going to put into practice or actualize the victory. 하나님의 자녀가 인생길을 가는 데는 생명의 양식이 준비돼 있다니 말이오. 왜 굽칼라지고 생김질한 걸 먹으라고 합니까? 이게 바로 성막의 식탁 아닙니까? Isn't this the food 그렇죠. Set for the 이건 복잡하게 막 단어 해석하고, 이건 복잡해 안 돼요. 이 성경을 간단하게 이야기를. 언약은 애굽에서 나온 식탁이요, 광야길 가는 성막의 식탁이라고 말해요. 승마기는 뭐 있습니까? What happens at the tabernacle? 그 It's 음식을 먹으라 말이에요. So eat the food in the same way. 그래서 힘 얻어서 승리하라는 겁니다. 새절기 되면 모이잖아요. There was the those three they would 그 생명의 양식과 육신의 양식을 먹고 광야에서 힘을 얻으라. So, they would gain that spiritual food of life as well as the physical food, gain strength to walk this journey. If you hold on to the covenant properly, do you know what is happening? Amazing things are happening in the spiritual realm. And what is the third thing? 네 Eat this food in your own tents. Why? 광야길을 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연과 싸워야 됩니다. 광야길 가는 데는 하나님 주시는 힘이있어야 돼요. 후대를 살려야 돼요. 여러분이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잡는 언약은 여러분에게도 백년 응답으로 오지만 그게 후대에게 영향이 반드시 가요. It seems like it's difficult for you right now but if you are holding to the covenant not only will you be blessed for 100 years that's a great blessing to your next generation. 우리의 식탁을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인가? What would be the best way to have our to to be at the dining table? 구원받은 출애굽의 언약의 식탁이라야 됩니다. Let that dining table be a place where we commemorate the blessing of our salvation at Exodus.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성막의 식탁이라야 돼요. Let it be a dining table of the tabernacle where the word of God is fulfilled. 여러분께 그냥 이런 거만 아니까 And maybe you just lightly give your offering. 뭡니까? 제물. Like you're, you're giving your most precious things. 그렇죠? 여러분이 자하는 건요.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영광이 돌아가는 거예요. 언약 잡으세요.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있으면 그 어려움은 광야에서 성공해야 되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우리는 이 언약 붙잡고 모르고 있는 세상 사람들. 도와줘야 됩니다. 영원한 언약을 붙잡고 지금 말씀 받는 순간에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 이루어지는 겁니다. We're on to this 여러분의 고민, 혹시 문제 기도 제목을 그냥 하지 마시고 오늘 하나님 언약 앞에 내놓으십시오. 여러분들이 성전 이전 건축을 하면서 진짜 빛의 경제 회복하셔야 돼요전전时候真的要光的 그냥 신앙생활하지 마시고 모든 부분에 절대 언약 붙잡으세요 어떻게 붙잡습니까该怎样握住누구 묻지 않는 게 좋습니다. 틀리가 줄수 있으니까 이 여러분이 절대 은약이 뭐냐고 물을 때 하나님은 알게 하실 겁니다 땅이더 중요합니다. 這個才更加重要. 우리 교회에 절대 은약을 붙잡으셔야 돼요. 역 여러분이 누굽니까 여러분의 절대 언약을 붙잡으세요. 너뭘 많이 한다가 아닙니다. 절대 언약을 딱 잡으세요. 무做很多的事情而是要握住 이때부터 절대 여정이 나오는 겁니다. 시 <놀람> 여정을 가니까 우리는 기, 결과적으로 순례자의 길을 가는 겁니다이为我길을 음, 가는 거죠이러면 반드시 절대 목표가 보여요어 증인 아닙니까세계보음화지요먹고 음. 살기 위해서 아무것이나 먹는가 절대 하지 마라 말이야 随便去吃내 수준 그대로 바닥에 내려가서 하나님을 언약 잡고 최고의 수로 올라가는고要符合我的水准下到最低谷然 언제든지 명심하셔야要切记그큰있니까 네. 유월절, 오순절, 수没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간다면 홍해가 있어도. 只要我神的开 기억하세요. 자뭐 마음속에 동한생하 뭐 기억하세요. 우리 교회가 세계복음하는 교회가 맞다면 홍해도 가를 것이다. 心里有贪图想法人住如果我 하나님은 여러분을 출애굽의 증인로부르셨기 때문에. 먹는 거걱정하지 마라. 이자 어, 광야길 가는 곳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만나와 메추라기와 생수도주었습니다나이기의 <놀라> 축복을. 이제 세계래 이 이게 다 광야의 증인입니다그중에 그 키가 뭡니까? 막을 만들

r u t c h R 은뭡니까 m r u t c R 은 u 는 o m o u Shishama. Aproc remnant, the cocos, Malsamunduan and Kongdong Cheddar d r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위드 임마누엘 원네스의 축복을 누리게 하는 것. Shen yu n u e n o n g n e s h u n z a i e a n e l h o s o u u 현장입니다. 이게요. RTC 운동이에요. e j u t c u 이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너희를 정인으로 부른 것이 확실합니다. 为了让这个运动能够兴起实大家为人 <laughs> 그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불러서 중요한 권세 다섯 가지를 주었어요. 다자 무엇을 주니까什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그 누구도 모르는 영권을 줘. 새신생자 이때부터 뭐가 생깁니까? 통什디어 주권이 생기는 겁니다. 이때부터 여러분 통해서 주권이 해방물 해방되는 역사인라는 것이 중과다신성전 건축이라는 언약 놓고 기도하실때받을 응답입니다. j u 为了 건축의 时候그아니고 여러분들은 많은 것을 회복하는 권을 주니 우리가 인생이 지금 광약길을 가고 있는 중에 가장 중요한 게뭐겠습니까我人生野路途中最重要的是什이 지역에 빛을 밝히는 교회다 그 말이야. 확실한 영 잡으셔야 돼요. 要握복권을준 거예요. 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세계복음만 건설 주는데 여기서 가장 따라오는 게 뭐냐? 신실한 여러분, 이 세계 변화의 전병.在這裡 자연 제일 근래도是什 경제권이. 시경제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비체 경제를 해 보게 해 주시고 있다. 뱀빛이 회복하다가 광의 경 여러분들이 조금 아침 저녁으로 약간만 시간 가지세요. 시험님들 저녁에 조금 요량의 시간就可以. 오늘날 이 돼지 있습니다. 사실은有一天 자 이해 돼요. 아 어디서나 무슨 일이 와도 상관없이 기도가 되죠이제 중요한 겁才是重要的이보고스미시란다 <목소리> 여러분에게 아주 귀중한 일이 벌어져 <목소리> 네, <목소리> 네, <목소리> 여러분 자신도 놀라는 일이 벌어집니다 25가 따옵니다 <목소리> 이걸 보고 영적 섬이시라고 <목소리> 영원이란 걸 보게 돼요이以 <목소리> 여태부터 나오는 게 세계복음입니다. 이 은약으로 치유할 겁니다. 이 은약으로 치유이 은약으로 치유니다이딱 생긴 거예요할 겁니다. 이은약이 은약으로 치유할 겁니다. 이은약할다이 은약으로 치유할 겁니다. 이이 겁니다. 이약으로 치유할 겁니다. 이은으로 치유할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서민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앞으로 서민 살릴 지도자들입니다. 어, 오늘 연약 잡으시길 바라고 생각 완전 바꾸면 더 빨리 응답합니다.